온도 안녕? 오늘은 이한이 생일이에요. 오늘 예뻐요? 오늘 생일이어서 조금 예쁘게 하고 왔어요. 리우에게 반말 해봤어? 아직, 아직, 아직 안 했는데요. 리우야, 안녕? <laughs> 생일 축하 누가 먼저 해줬어? 생일 축하 누가 먼저 해줬냐고? 아, 근데 이거는 비밀로 하려고 했는데 귀여운 에피소드니까 얘기해야겠다. 뭐냐면 제가 위에 집에 갔다가 딱 시간을 맞춘 건 아닌데 이제 열두 시쯤에 아 졸려가지고 내려가야겠다 생각해서 내려왔거든요. 그때가 딱 열두 시 일 분쯤이었을 거야. 내려왔는데 성호 형이 여느 때와 같이 이렇게 축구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딱 보더니 야, 이한아 생일 축하한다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형 고마워요 하고 이렇게 막 얘기하고 들어갔죠. 들어가고 한 이십 분인가 있다가 태산이한테 이제 카톡이 왔어요. 생일 축하한다고. 태산이 왜냐면 윗집이니까. 그러고 이제 자려고 했었는데 한 한 시쯤에 그냥 어찌저찌 하다가 다 같이 이제 아랫집 거실에 모이게 됐거든요. 이제 태산이가 했던 멘트가 있어요. 거기서 태산이 너 또 생일 축하한다고 얘기하고 내, 내가 제일 먼저 생일 축하해줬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laughs> 근데 사실 성호 형이 열두 시 일 분에 먼저 했는데 태산이가 조금 느렸거든요. 열두 시 한 반쯤에 조금 느렸는데 아직 얘기 안 했어요. 이건 원더가 제일 먼저 들었네. 뒤에가 바다인데 저희가 이제 설문조사를 다 같이 했어요.
아따 김현이!
운학이 있는데. 운학 나올래?
김현이! 생일 축하한대 김현이! 부산 남자는 또 보고 말해야 된다 아이가.
운학 앉아, 운학 앉아.
나는 나올 생각이 없었는데. 아 지금 <laughs> 아, 나왔으면 안 됐다. 아 김현이 생일 축하한대. 아, 여러분, 아, 그 내 또 그 곡 작업하다 그 날래 뛰어온 거 아이가.
형이 오늘 집에 가서 뽀뽀해줄게.
아, 왜 이러세요? 방 무슨 평소에 익숙하지도 않은 것들.
요새 운학이가 게임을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형은 열심히 안 해요?
운학이가 <laughs> 게임 진짜 열심히 하는데 운학이가 저한테 잡혀버렸어요.
형은 열심히 안 해요?
원래 운학이가 훨씬 잘했었는데 운학이가 잡혀가지고 요새 굉장히 분해하고 있고, 그래서 운학이가 좀 못해.
그죠, 그죠. 제가 잘 못합니다. <laughs>
끝날, <laughs> 끝날 때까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얼마 얼마나 됐어요? 시작한 지?
모르겠어.
아, 그래요? 아, 끝나는 분위기인 줄 알고 왔는데. 난 끝나는 분위기인 줄 알고 빨리 뛰어왔다. 지금 숨 차는 거 안 보여 지금?
뛰어왔어?
어, 뛰어왔다.
귀엽네요. 운학이 나이스. 운학이가 뭘 좀 안... 야, 운학아 너 뭘 좀 안 돼.
어?
너 나이스래.
나이스라고요?
응.
김운학 나이스. 예, 재밌는 시간 보내요.
응.
언제 끝나는데요? 형 라이브?
같이 갈 거야?
아니 형이 기다려달라고 하면 기다려줄게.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내일 일찍 나가야 돼. 빨리 가.
아, 형이 기다려준다고 하면 기다려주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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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솔직하게 말해요.
빨리 가 빨리 가.
기다려달라고 하면 기다려줘.
아니 빨리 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빨리 가.
아, 삼 초 줄게. 삼, 이.
형이 오늘 올라갈게.
아, 기다려준다고 기다려줘.
올라갈게 올라갈게 형이 올라갈게.
아, 기다려준다고 기다려줘.
아, 올라가는 거 싫어?
빨리.
올라가는 거 싫어?
삼 초밖에 안 남았어. 삼, 이.
괜찮아 기다리지 마.
아, 진짜 자존심 진짜 이거 뭐야?
아니, 원래, 아, 아니 너 빨리 가서 자.
아, 기다리기 원하면 기다린다고 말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아, 진짜. 아, 오히려 마음 불편하게 만드는 거. 여러분, 진짜 봐봐요. 동현이 이거 선수야, 선수 이거.
왜냐면 저희 내일 빨리 나가야 되거든요. 빨리 나가는 거 얘기하면 안 되겠지?
아니, 형 몇, 몇 분쯤 지금? 형.
오, 이게 시간이 있네. 이십팔 분.
어, 언제쯤 원도와 인사할 거예요?
너 먼저 가.
기다릴게.
아, 또, 또 나한테 늦게 끝났다고 뭐라 하지 말고 먼저 가.
아니, 아니, 뭐라. 기다릴게, 기다릴게.
그래.
좋은 시간 보내세요.
음. 아, 운학이, 운학이가 이제 성인이라니. 나도 나이를 많이 먹었구나. 운학이가 성인이라니. 운학이가 성인이라니. 운학이가, 운학이가 진짜 남자가 돼가지고 요새 진짜 어른이 돼버렸어. 아, 근데 진짜 이건 너무 충격적인 게, 전에도 얘기했지만 운학이한테 이제 더 이상 애기 냄새가 안 나요. 원래 숙소 같이 살아서 바디워시 같은 거 쓰고 샴푸 같은 거 써가지고 분명히 같은 향이 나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운학이는 맨날 베이비 파우더 냄새 나고, 얘가 진짜 그, 그거 되게 그런 게 있었거든요. 되게 뭐라고 하지? 그 뽀송뽀송하다 해야 되나? 진짜 그 애기 냄새가 났는데 이제는 그게 없더라고요. 그때 솔직히 확 체감했어요. 아, 그리고 또 운학이가 요새, 이거 얘기해도 되나? <laughs> 운학이가 요새, 아, 요새는 아니다. 꽤 됐다. 운학이가 원래 향수 같은 거를 안 썼거든요. 근데 얘가 향수가 이제 한 어제 우연치 않게 봤는데 자기 선반에 이제 다섯 개가 있더라고요. 참 그거 보고 아, 얘가 진짜 이제 다 컸구나 한 번 더 느꼈어. 향수가 이제 다섯 개 있게. 아, 근데 아직 그리고 조금 희망적인 거는 그거까지 안 갔어요. 그거 그 그거 뭐냐, 목욕탕 스킨 냄새, 거기까지 안 갔어 운학이가. 이한이 향수 뭐 쓰냐고요? 이한이 이한이는 근데 <laughs> 이한이는 조금 가버린 게, 이한이는 스킨 향 좀 좋아해요. 조금 무거운 거 좋아해서 그래요. 이한이는 <laughs> 그런 거, 그런 거 좋아해요.